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올해도 이제 정말로 십오일 보름밖에 남지 않았죠. 네, 올 한 해 여러분들 아주 멋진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제주, 어, 부산에 위치한 부산에 있는 경매 물건을 추천을 해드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오늘도 부산에 있는 부동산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부산에 가면 부산 진역이라고 있죠. 부산역 말고요. 부산 진역 근처에 좌천동이라고 있는데 그 좌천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주택 경매 물건, 단독주택이죠. 단독주택, 단독 상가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번호입니다. 이천이십이 타경에 오만 칠백구십오 호가 됩니다. 내년 일월 십칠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 부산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부산광역시 동구 좌천동 팔백육십 다시 십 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이억 육천백십팔만 육천사백 원이고요. 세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감정가격은, 음, 아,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저희 거의 절반 가격이죠. <coughs> 오십일 점 이 퍼센트인 일억 삼천삼백칠십이만 칠천 원이 최저가격입니다. 네, 이 부동산의 토지 면적은 백육십오 제곱미터 약 오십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이백칠십오 점 팔칠 제곱미터 팔십삼 점 사오 평 정도 됩니다. 건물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건축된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권리를 봤더니 여기에는 대항력권자가 있습니다. 즉 말소기준 권리보다 앞선 대항력권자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대항력권자 하면 대항력의 요건이 무엇인가요? 뭐 우리 이제 그 심상준 경매티비를 보시는 분들은 그 정도는 다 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대항력이라면 전입신고를 하고 또 점유를 하면 대항력권자라고 할 수 있죠. 그 두 가지 요건을 모두 갖춰야만 대항력권자가 됩니다. 근데 여기는 일단 전입신고를 한 사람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항력권자일 가능성이 있는 대항, 전입신고를 했다고 무조건 대항력이 있는 건 아니겠죠. 점유도 해야 되니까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어, 분들이 있다는 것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렇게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를 받고 배당요구 신청을 해서, 어, 배당을 받으실 분들도 있습니다. 이 물건에는 그런 물건도 있, 그런 분들도 있고, 또 어, 전입신고는 되어 있는데 배당 요구를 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이 있으니까 그것은 여러분들이 권리 분석에 조금 더 세심하게 조사를 하셔야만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이 물건은 어, 현장의 임장이 아주 아주 중요하다, 이런 것도 한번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임장을 통해, 통하여 여기 대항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어, 권리상의 유의를 하셔서 응찰하셔야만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공법 분석을 해보면, 해보면요. 어, 지목은 대지이고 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축 사육 제한구역, 상대보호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육십일만 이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한 조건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모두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됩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면요. 네, 여기 이제 부산이 되겠죠. 이곳이 이제 영도가 되겠고요. 여기 이제 부산항이 됩니다. 되고요. 이곳이 이제 광안리, 해운대 이렇게 됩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이건 이제 부산역인데요. 부산역 가기 전에 부산진역이라고 있죠. 부산진역 바로 그 전에 있는 물건입니다. 좌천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부산 지하철 좌천역 인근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성 지도를 보고요. 보시면, 네, 이것이 우리나라 최고의 어, 항만이죠. 부산항이 되겠습니다. 부산항의 모습이 되겠고요. 부산항 앞에는 뭐가 있습니까? 어, 부산 진역이 위치해 있죠. 또 좀 더 가면 당연히 부산역이, 종착역으로 부산, 부산역이 있고요. 이렇게 위치한 부산 진역이 있고요. 어, 여기서부터 좌천 고가도로부터 해서 밑으로 지하도로가 이렇게 있죠. 이것은 지하도입니다. 지하도입니다. 지하도가 이렇게 쭉 되어 있고요. 지하도 가는데 옆에 보면은 지상으로는 이렇게 건물들이 있죠. 지하는 아주 굉장히 그 지하를 많이 내려가서 지상에 있는 건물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않는 지하도로가 있고요. 네. 이곳에 위치한 바로 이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 이게 이제 지하도가 되겠습니다. 지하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 이곳이 음, 잘 표현이 안 돼 있는데요. 네, 음, 이곳은 이렇게 돼 있죠. 언덕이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다가구주택, 다자, 어, 다, 다가구주택 등등이 어, 혼합되어 있어서 요 안쪽에 있는 그 이 도로 쪽이 아니라 도로에서 한 블, 어, 한 블럭은 아니고요. 한 주택 정도 안쪽에 있는 그런 경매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주위 환경은 뭐 이 정도 되죠. 부산의 음, 평범한 주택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음, 이런 곳은 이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주택들이 에, 오래되어서, 오래되어서 어, 재개발 가능성 그런 것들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임장하실 때 그런 것도 아주 유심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런 모습이 되겠죠? 네, 바로 어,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삼 층이고요. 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토지는 약 오십 평 정도 되죠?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부 세입자가 있고, 어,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죠? 네, 이렇게 제시의 부분이 되겠죠? 네, 사 층이 되겠네요. 네, 이런 부분은 다 제시의 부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 층이 되겠고요. 일 층이 되겠죠. 음, 네, 적벽돌 치장 쌓기가 외장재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전체적으로 봐서 네, 요 앞에 도로가 있고요. 도로에서 골목길로 들어가서 요 안쪽에 이렇게 네, 주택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죠. 네, 토지 면적은 오십 평 정도 되고요. 만약에 이 토지와 이 토지가 같이 결합을 한다면 굉장한 시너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음, 토지, 이 물건은 뭐 토지 경매 물건 이렇게 보시는 것이 더 좋겠죠. 토지 경매 물건인데 토지를 봄에 있어서 아주 아주 음, 나쁘지 않다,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토지는 특히나 양쪽으로, 양쪽으로 도로가 위치해 있습니다. 뭐 도로 폭이 넓진 않지만 따라서 특히나 북쪽에 있는 도로는 일조권에 영향을 많이 준다. 그래서 어, 좋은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부산 좌천동에 위치한 어, 상가주택 일 층은 법적으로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가주택 이렇게 표현해도 뭐 틀린 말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좌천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